최신형 리빙웰 삼공일 특대용량 올스텐 에어프라이어 에이에프 삼백은 집에서도 전문 레스토랑 못지않은 맛과 편리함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넉넉한 삼십 리터 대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다양한 요리를 한 번에 준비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줍니다. 올스텐 소재의 견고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위생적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세척도 간편합니다. 최신 기술이 적용된 이 제품은 균일한 열 분배와 빠른 조리 속도를 자랑하여 맛은 더욱 풍부하고 식감은 완벽하게 유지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건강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인 이 에어프라이어는 기름 사용량을 크게 줄여 건강한 식단을 실현시켜줍니다. 집에서 간편하게 다양한 요리를 즐기고 싶다면 이 올스텐 에어프라이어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